봄철이 되니 벌써 황사가 심하네요. 황사가 심할수록 깨끗한 옷 관리가 우리의 건강을 지킨다는 것 아시죠? 황사 때 외출 후 옷을 관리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외출 후 옷에 묻은 먼지를 털고 즉시 세탁하며 실내에서 건조해야 합니다. 그래서 비스포크 에어드레서 살까 말까 고민하고 계신다고요? 그렇다면 지금이 기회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 비스포크 에어드레서의 미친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자세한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가는 203만 2,800원입니다. 하지만 지금 쿠팡 즉시 할인을 33만 8,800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와우 회원이신 분은 와우 할인 5만원, 쿠폰 할인 3,000원까지 모든 할인을 다 적용하면 164만 1,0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19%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게다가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씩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망설이는 순간에 품절이 될 수도 있으니 먼저 영상 아래 댓글에 링크를 통해 재고 확인부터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과연 어떤 에어드레서를 골라야 할까요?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에어드레서는 옷의 관리가 핵심입니다. 다양한 옷감을 섬세하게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은 필수지요. 그래서 다양한 의류 케어 코스를 가진 제품이 좋습니다. 코스가 적으면 특정 옷감을 관리하기 어려운데 그럼 결국 드라이클리닝을 맡겨야 하겠죠? 두 번째, 아무리 성능 좋은 에어드레서라도 진동과 소음이 심하다면 사용하기 불편하겠죠? 때로는 밤늦게 옷을 관리해야 할 경우도 있는데요. 시끄러우면 불가능합니다. 조용한 작동과 진동 최소화는 사용하는데 편의성을 극대화합니다. 특히 흔드는 방식이 아닌 에어워시 방식이 진동과 소음을 줄여줍니다. 세 번째, 기껏 구매했는데 미세먼지와 냄새 제거가 잘 안 된다면 의미가 없겠죠? 효과적인 옷 관리를 위해 강력한 필터 시스템과 UV 냄새 분해 기능이 필요합니다. H13 등급 필터와 UV 살균 기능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요즘 스마트폰을 보면 입이 떡 벌어지는 기술들이 많은데요. 그런 기능이 에어드레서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단, AI 기능이 탑재된 에어드레서들만 말이죠. 그래서 AI 맞춤형 관리 기능을 제대로 지원해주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삼성 비스포크 에어드레서는 어떤 제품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 다양한 의류 케어 코스. 비스포크 에어드레서는 16가지 이상의 의류 케어 코스로 모든 종류의 옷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AI 맞춤형 섬세 건조 기능도 지원해서 바쁜 일정 속에서도 39분 만에 셔츠 한 벌을 건조할 수 있습니다. 옷 관리 걱정, 이제는 이걸로 끝내세요.
두 번째, 진동과 소음 최소화. 흔드는 방식이 아닌 에어워시 방식으로 단순히 조용하기만 한 게 아니라 진동과 소음이 거의 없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또한 비스포크 에어드레서는 다양한 컬러와 재질 선택이 가능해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세 번째, 강력한 청정 능력. 비스포크 에어드레서는 미세먼지 제거부터 냄새 제거까지 강력하고 섬세한 관리 기능이 미쳤더라고요. 바이러스와 대장균 같은 유해 세균 제거는 물론 옷에 붙은 집먼지 진드기, 곰팡이까지 최대 99%의 미세먼지 제거와 UV 냄새 분해 필터를 지원해 스팀으로 제거하기 어려운 냄새까지 없애줍니다. 네 번째, AI 기능을 지원하는 스마트 에어드레서. 요즘 AI 가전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비스포크 에어드레서는 AI 맞춤형 관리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사용 패턴을 학습하고 날씨, 계절에 맞는 코스를 추천해줍니다. 옷감별 맞춤 관리, 실시간 모니터링, 원격 제어 같은 스마트한 기능을 놀라울 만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에어드레서를 제어하는 모습 보신 적 있으시죠? 비스포크 에어드레서라면 가능합니다. 이 정도 스마트 기능이면 일상적인 옷 관리부터 특별한 의류 케어까지 모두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공간 제습 기능이 있어 에어드레서 내부뿐만 아니라 주변 공간까지 제습해줍니다. 습한 날씨에 옷장이 눅눅해지는 걱정은 이제 그만. 이 기능으로 옷장과 방 전체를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안심 설계 기능. 스팀을 사용하는 제품이라 물이 새면 걱정되시죠? 비스포크 에어드레서는 물샐 틈 없는 안심 설계로 어디에 설치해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룻바닥이나 벽지 걱정 없이 편안하게 사용하세요. 갤럭시 기기와의 연동. 다른 삼성 스마트 기기를 사용한다면 비스포크 에어드레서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스마트띵스 앱으로 쉽게 제어할 수 있으며 에어드레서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성 기기 간의 특별한 연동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에어드레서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비스포크 에어드레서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에어드레서를 19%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